안녕하십니까. ATDLAB의 Jang Se-young 이사입니다. 저희들은 2014년 2월에 회사를 설립해서 군소형 군납 제품, 군수형 제품과 드론 이런 제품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설립한 회사입니다. 저희가 생각한 드론은 플랫폼입니다. 드론에 어떤 임무 장치를 실느냐에 따라가 드론의 역할이 달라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 화물차에 짐을 실으면 화물차가 되겠지만 집을 실으면 캠핑카가 되는 것이고 차를 실으면 레카차가, 견인차가 되는 거죠. 어떤 용도에 어디에 쓸 것인지, 어떤 임무 장치를 장착할 것이냐에 따라서 드론의 역할은 많이 달라집니다. 기존 드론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면은 운영 시간이 매우 짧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희들이 생각한 드론은 오랜 시간을 운영을 해야 된다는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엔진 드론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이 엔진 드론이 아직 국내에는 유일한 시험평가까지 받은 유일한 제품이 되고, 이런 엔진 드론이 보급화된다면은 군 전력사업, 민수사업 여러 분야에 활용이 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엔진 드론은 KT하고 업무 협약을 통해서 보급할 예정을 가지고 있고, KT하고 업무 협약한 내용은 산간 도서지방, 그다음에 재난지역, 그다음에 조업, 장거리 조업 나간 어선들이 휴대폰이나 긴급 비상 연락망을 하기 위한 드론을 납품하기 위해서 업무 조율하고 있습니다. 다 분야의 엔지니어를 보유하고 있는 게 가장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제품 생산이라든지 프로토타입 개발 이런 업무들을 많이 하게 됐고, 그 대표적인 예가 공군 83 정보통신 정비창이라는 것의 테칸이라는 항공기 유도하는 장치에 대한 리프트 시스템을 개발하는 것이 사실도 있고, 또한 제1방공여단의 발칸 시뮬레이터 개발 유지보수 업무를 했습니다. 국가연구기관들을 계속 만나고 거기에 대한 아이디어 단계의 시제품을 저희들이 생산, 설계부터 생산까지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들이 많이 있습니다.